응. 응, 기다려. 이렇게. 이렇게 엄지, 아니, 왼쪽 엄지로, 왼쪽 엄지로 다리를 이렇게 눌러. 눌러서 벌린다는 느낌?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잡아 당겨가지고 여기 갈, 그 개구리 물갈퀴 같은 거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아유, 그럼 어떡해. 이거 찍고 있는데. 가만 있어봐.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살짝? 안 다치게? 여기도 잡아줘서, 여기 살짝? 여기가 다, 여기가 다칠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잘, 털이 이렇게 해줘야 돼. 음, 이거 닭발 하기 싫지. 응? 다리 발가락 이렇게 막 건드니까 싫지. 또 어떡하냐. 이거 해야 돼. 이거 털, 편의를 위해서 어쩔 수 없지. 엄마가 이게 발털이 있으면 힘들대. 이걸 해달래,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위에를 먼저 해주고. 어, 잠깐, 잠깐, 잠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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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물면 안 돼. 응? 보이나? 되고 있나? 되고 있나? 아까 그 위에 거 했던 거 발바닥을 이렇게 또. 그래서 요런 데 거 잡아갖고 살짝 콩. 그래서 살짝. 여기도 살짝 이런 데 삐져나온 거 살짝 해주면. 아, 그리고 이렇게 뒷발이나 앞발에 며느리 발톱 있는 애가 있거든요. 얘 뒷, 뒷발에도 있어, 이게 며느리 발톱이. 며느리, 이거 며느리 있잖아, 며느리. 이게 왜 며느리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이걸 조심해야 돼요. 이걸, 이거를 밀다가 잘못하면 발가락이 다칠 수가 있어갖고, 어쨌든 이거, 이거는 땅에 닿는 발톱이 아니어서 잘라줘야 돼요. 응.